안녕하세요, 낭만입니다. 자, 오늘은 또 산에 왔습니다. 오늘 산에 왔고요. 오늘은 제 강원도권이 아니죠. 오늘은 이제 제가 사는 동네 쪽으로 한번 오늘 정찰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이쪽에 이제 능이가 시작됐다는 얘기가 있어서 오늘 아는 형님이랑 같이 동행이고요. 오늘도 계속 찾아서 찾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능이가 다 돋았을지 안 돋았을지 모르겠지만 뭐 소식은 그렇습니다. 지금 주먹만 이렇게 올라온 곳들이 몇 개 있다고 하니까 오늘 한번 열심히 찾아보고요. 이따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따가 뵐게요. 자, 뭐 이렇게 산행하다 보니까 냄새가 뭐 심하게 나더라고요. 아, 보니까 개똥나무가 있었네요. 그죠? 이 개똥나무 이렇게 산에 다니시다 보면 뭐 이파리 같은 거 이렇게 뭐 치거나 뭐 부러지거나 그러면 냄새가 심하게 나죠? 예, 그게 이제 개똥나무고요. 예, 요건 이제 개똥나무 열매입니다. 요것도 냄새가 아주 심하죠. 근데 요것도 뭐 약재로 쓴다고 합니다. 요것도 약재로 쓴다고 하고요. 우리나라 산에 있는 거 식물이나 이런 것들은 다 거의 천연 약재로 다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해요. 요거 개똥나무고요. 아, 열매 아주 좀 이쁘죠? 자, 한 시간 만에 자, 능이 반았는데 이렇게 길에 있습니다. 길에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자, 이거는 일주일 한 3, 4일 근데 제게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이 능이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올라오고요. 여기도 이렇게 지금 경기도권이 지금 상당히 늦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12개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요거는 다른 사람이 예, 볼 겁니다. 보면 요건 무조건 채취해 가겠죠. 예, 그래도 이런 건 채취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거는 다음에 제가 혹시 다음에 다시 왔을 때 이 능이가 있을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잘 자라주길 바랄 뿐이네요. 그러면 능이가 이제 예, 이 산도 이제 시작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갖고 지금 더 올라가 볼게요. 지금 한 300곳 되는데 지금 더 올라가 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저 위쪽에 제가 능이를 작년에 큰 것을 본 기억이 나는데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첫 번째 능이 만났네요. 아까 그 어린 능이를 자 묻어두고 이렇게 왔는데, 아, 포인트가 정말 좋았죠. 이게 아, 너무 좋다 했는데 예, 하나 딱 보였습니다. 근데 이게 아, 무대기 능이네요. 지금 대를 한번 볼까요? 지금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 여기 노랭이가 한 마리, 노랭이가 먹었네요, 벌써. 이쪽 능이가. 아, 지금 노랭이가 먹었어요, 지금. 자, 보시면 여기 노랭이가 이렇게 있죠, 그죠? 지금 상태는 상당히 좋아요. 근데 요 가운데 이제 벌레가 좀 먹었죠. 그래도 이 뒤에 요 가시나 요거 보시면, 턱선을 보시면 아주 싱싱해요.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만족합니다. 자, 요것도 지금 노랭이가 먹어서 요것도 다 큰 겁니다. 채취를 해야 되겠죠, 요것도. 자, 노랭이가 많이 먹었네요. 일단은 뭐 지금 한 300고지 돼요. 300고지인데 더 올라가면 좀 괜찮은 능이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주변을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러죠? 여기 능이가 벌써 망가져가요, 지금. 아, 참. 아, 그렇잖아요, 그죠? 자, 능이 상당히 좋은데, 아니 벌써 능이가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이렇게 망가지면 어떡하죠? 야, 이 갓도 지금 다 나이가 먹어서 다 벌써 문드러지네요. 참 올해는 감을 참 못 잡겠네요, 지금 이거. 그래도 다행이네요. 저희는 이런 게 좋습니다. 저희는 이런 걸 먹고, 좋은 것들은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돌아가야 될 것 같고요. 오늘 간만에 이걸로 좀 실컷 먹겠는데요. 아, 참 이상하네요. 이 경기도 지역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능이가 시작인 것 같으면서도 끝이네. 이게 참 그러네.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정말. 자, 여기는 인제 올라옵니다, 여기. 자, 들쑥날쑥합니다, 지금. 들쑥날쑥하고요. 뭐 썩어 문드러진 것도 있고, 자, 이제 이렇게 눈 뜨는 것도 있고요. 지금 이 지역이 다 그래요, 지금. 예, 오늘부터 구강자리 계속 투어를 할 건데, 참 이러다가 또 비가 또, 다음 주에 비 소식이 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올라오다가 비가 오게 되면 이쪽 능이는 완전히 꿈을 접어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돼요, 지금. 그리고 작년에 그 땄던 곳을 한번 제가 찾아가 볼 건데요. 지금 참 능이가 안 나올 것 같은데도 나오고, 나올 곳은 또 안 보이고, 참 감 잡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산이 가파라서 일단 영상 좀 끄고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보라살이는 요 바위 틈에서 아주 싱싱하게 잘 견디고 있습니다. 아유, 자, 얘는 그냥 내년에 이 자리에서 몸집을 더 키우기를 바라면서, 자, 요건 지나쳐 가도록 할게요. 이제 포인트에 거의 다 왔는데, 지금 역시나 예상했던 것대로 이쪽에 사람 발길이 엄청나요. 지금 발자국도 많고요. 여기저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무지 힘이 드네요 지금. 이 사람들을 피해서 능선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갔다. 지금 발바닥에 이제 물집이 많이 잡혔어요. 하도 이렇게 비탈길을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 지금 발가락도 아프고요. 예, 이곳은 제가 오늘 주말이라는 거를 깜빡했습니다. 주말이라는 걸 깜빡했고요. 날짜 지금 개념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이쪽 산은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능이 유생들하고, 그리고 여기는 시작도 안 했는데 이제 벌써 썩어 문드러지는 것들 이렇게 몇 개 봤고요. 이쪽은 당분간 오지 말아야겠네요. 오늘 첫 번째 구강자리는 실패했고요. 내일 두 번째 구강자리 이쪽 가서 상태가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새벽에 또 멋진 구강자리에서 한번 뵙도록 하고요. 오늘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